어린이집 갑니다. 아, 일어나. 사 일 차에 또 울었어요, 아들. 씨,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다 풀어봅시다. 어제 엉엉 울었지, 집에서? 갑시다. 엄마 따라가. 그렇지. 엘리베이터도 잘 타고. 에이, 지지지지지지. 치킨, 치킨 시켜줄게, 임마. 응? 남의 거 치킨. 병원 왔어요. 에이, 달려! 달려! 수호 줘봐라. 김수 삐졌어? 주사 맞고 별로 안 우네, 우리 아들. 최고야. 수 이제 놀러 가자. 알겠죠? 야, 아빠 줘야지.
오! 놀랬어. 분명히 많이 익혀달라 했거든.
도착했지롱. 여기는 나주 혁신도시의 키키카카라는 곳을 가게 됩니다. 오, 일어났어. 김수 일어나 버렸어. 미쳤나봐. 수호야, 여기 스케일이 좀 다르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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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저 공놀이 할 거야? 이거 이거. 이. 자, 수호 공. 뱅글뱅글 들어가세요. 아이고 잘한다. 우와! <laughs> 엄마 어딨어? 뭐 보고 있어? 저 하나하나 담고 있어. 이렇게. 비 온다.
지금 잠을 한 사십 분 잤나? 사오십 분 잤나? 잠이 부족해요? 그래서 멋진 데로 가보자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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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여기 봐봐. 우와, 가자. 우차차차차. 있어. 아빠 손 잡고. 우와. 수 여기 갈 수 있겠어? 수 무서운데? 대단해. 야, 누나가 손 잡아줘. 앞으로 가. 갈 수 있겠어? 갈 수 있겠어? 갈 거야? 아, 이거 너 때문에 아빠가 이 나이 먹고 여기를 통과해야 되잖아. 한 번 더 내려가. 거의 다 끝났다. 우리 그렇지, 그렇지. 우와, 좋아, 좋아요. 와, 아이고 잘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잘했다, 소. 아. 아이고 재밌어요. 아이고 재밌어요. 복숭아, 암, 아, 사과, 포도. 오! 튜브 가지고 올라가야 되지 이것도. 어, 씨. 더, 더 빡세네.
주사도 맞아서 힘든디. <laughs> 접종하고 키 커온 사람은 수밖에 없나?
안녕. 이게 누구야? 속살 보여줘도? <laughs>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그렇지! 커브, 커브! 부릉, 부릉, 부릉. 어, 어머나! 어머나! 아히히, 카메라에 쏘 나오네. 아, 이쁘지? 너 스트레스 풀려요? <laughs> 어린이집 보내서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, 쏘. 조금만 잘 적응해보자. 있는 힘껏 돌리세요. 어, 그렇지. 김수호, 좋아. 한 번 더. 야! 김수호 즐거웠어요? 나오니까 또 조용한 거 봐라. 갑시다. 이제 어디로 갈까요? 모르겠지만 갑시다. 뿅. 어린이집 스트레스 해소 두 번째 <laughs> 장난감 사기. 여기 위에 올려봐. 아! 달려! 아이고 맛있어. 아, 우와. 뭐 하고 있어, 수호?